성별을 불문하고 현재 바람이나 불륜을 저지르는 사람들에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5가지 핵심 패턴을 정리해드립니다. 이 체크리스트는 상대방의 일관성이 깨지는 지점을 찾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첫째, 휴대폰이 신체의 일부가 된다. 디지털 결벽증입니다. 휴대폰을 손에서 놓지 않고 화장실이나 샤워실까지 들고 들어갑니다. 휴대폰과 한 몸입니다. 상대방이 옆에 있을 때 알림이 오면 화면을 아래로 엎어두거나 메신저 미리 보기를 꺼두는 등 보안에 지나치게 예민해집니다. 둘째, 이유 없는 공격성 또는 과잉 친절 감정 기복입니다. 자신의 잘못을 감추기 위해 오히려 상대방의 단점을 지적하며 싸움을 겁니다. 네가 이래서 내가 밖으로 도는 거야 라는 식의 적반하장 태도를 보입니다. 평소라면 사오지 않을 선물이나 꽃을 사오는 등 죄책감을 씻기 위한 보상 행동을 합니다. 셋째, 라이프 스타일과 취향의 급작스러운 업데이트입니다. 사람의 취향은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갑자기 안 쓰던 향수를 쓰거나 옷 입는 스타일이 완전히 바뀌거나 전혀 관심 없던 분야 스포츠, 음악, 음식 등의 전문가처럼 구는 경우입니다. 이는 대개 누군가 상대방의 영향을 받았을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넷째, 확인 불가능한 블랙아웃 시간의 발생입니다. 일과 중이나 퇴근 후에도 연락이 두절되는 특정 시간이 생깁니다. 나중에 물어보면 배터리가 없었다, 회의 중이었다, 운전 중이었다는 핑계를 대지만 이런 일이 반복적이고 패턴화되어 있다면 의심의 여지가 있습니다. 다섯째, 경제적 지출 패턴의 불투명화입니다. 평소보다 카드 명세서가 복잡해지거나 반대로 추적을 피하기 위해 현금 인출이 잦아집니다. 또한 데이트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 평소보다 경제적인 여유가 없다고 핑계를 대거나 지출 내역을 보여달라는 말에 극도로 예민하게 반응합니다. 최근 1에서 3개월 사이에 동시다발적으로 나타나고 있다면 관계를 진지하게 점검해 볼 필요가 있으며 증거를 찾기 위해 바로 추궁하기보다는 우선 상대방의 카드 내역이나 이동, 경로 등 객관적인 데이터를 차분히 살펴보는 것이 현명합니다. 혹시 나의 연인이 남편이나 아내가 이러한 행동 패턴을 보이십니까? 잘 관찰하셔야 합니다. 이러한 성향의 사람들은 애초에 단절하는 게 좋습니다. 지금부터 정신 바짝 차려야 합니다. 내 사람, 내 가정은 스스로 지켜야 합니다. 상대 연인이나 배우자에게 조그마한 관심으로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집중요.